안녕하세요. 세니어리입니다. 최근에 아버지가 퇴사하시고 제주 생활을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어 가는데요. 퇴사한 후 제주 생활은 어떤지, 또 어떤 동네에 살고 있는지 궁금해서 여러 궁금한 점을 해결하고 힐링하러 제주도로 가보려고 해요. 이제 아버지 보러 제주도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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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짜란! 여기는 제주에 있는 아버지 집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아버지가 골뱅이 무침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골뱅이 무침이랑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그리 나면 되지.
아버지는 초고추장에 무친 골뱅이 무침 먹고 있습니다.
저렇게 얘기를 다 해. <laughs> 애들은.
아,
지금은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부터 장작을 태우고 있는 아버지. 저는 지금 런닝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집에서 1분만 걸어 나오면 이렇게 바다가 있어요. 너무 좋지 않나요? 여기는 제가 좋아해가지고 두 번이나 왔던 카페인데 이 카페 바로 뒤에 저희 아버지가 살고 계신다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네요. 팔을 다듬고 있는 아버지. 옆집 할머니가 선물해 주셨다고 합니다.
아니다.
여기다 저기. <laughs> 카메라 등지시면 어떡해요?
너무 바싹 붙으면 안 되고, 너무 털면 안 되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잖아, 그지?
응. 골고루 그냥.
또 올라오는 거 보이잖아, 이렇게. 이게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 커피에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또 이제 미흡한 게 있으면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더 눌러주고.
<laughs> 박스는 아버지가 당근마켓에서 받아온 박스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 귤 박스를 다 가져올 생각을 했어?
아, 가져오면 뭐, 또 공짜로 준다는데 뭐라도 쓰잖아.
<laughs> 아니, 귤 박스를 가져와서 이걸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식당으로도 쓰고.
나 잘하는데?
그런 거라서.
역시 감각이 있는 것 같군. <laughs> 한 달 살아보니까 어때? 재밌어?
생각했던 제주 생활이야? 퇴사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러면?
잘했지. 잘했다고 생각하지.
딱 맞게 퇴사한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일을 시작할 수도 있잖아.
그치?
나이 먹어서 오면은 뭐라 못하고 그냥
아, 그건 맞다. 다시 시작하기엔 거기보다는 지금이 낫지.
55살만 넘어도 어디 취직할 수도 없잖아.
그치. 이런 데서 또 취업하려면은 또 그러네. 지금 여행도 다니고 좀 그러지. 그러면 또 취직하기 전에.
시간 좀 다니지. 근데 이제 급한 게 없지. 여기서 여기서 이제 살 거니까.
그것도 맞네.
할 것을 얘기해야지. 급한 여행객들이나 급하게 다니는 거지.
어,
5만 원, 5만 원, 5만 원 같이 하는 거지.
그건 그래. 이따가 서귀포 갔다 오는 길에 카페나 가.
나 카페 안 좋아해.
카페 안 좋아해?
코로나 걸리면 안 돼,
마당 있는 카페 가려고 생각했는데 난.
싫어. 나 카페 안 좋아해. 야, 여기 가려면 뭐 여기가 그 카페지, 훌륭한.
에이, 맨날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추천해줄 수도 있어야지.
여기 맨날 안 뒤져. 아니야, 나 추천 갈 거야. 나 그런 거 안 할 거야.
그런 거 안 할 거야?
나 혼자 즐길 거야.
떠나리우스 라이프구만. 이번에 찍는 거는 아버지의 퇴사 후 제주생활 브이로그야. 내가 아빠를 주인공으로 해서 찍어줄게.
이게 다 제일 최고로 올라오고.
<laughs> 조회수 최고로 올라오겠어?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궁금할 수도 있잖아. 이제 나의 입장에서 아빠가 퇴사한다고 생각했을 때 어떨지고 퇴사하고 제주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도 있지. 제가 만든 우드 버닝 박스입니다. 짜란! 우드 버닝 작업이라고 합니다. 내가 한 거 봐봐. 잘했지?
감독 관리지. 잘 그리는 거는.
이 또 타고난 예술 감각으로 <laughs>
그건 내 DNA지.
이거 하고 닦아야 되는데 뭐.
너 다른 걸려 있어, 사람 걸려, 여기 박스 가봐.
그냥 물이나 이런 거 안 묻히고 그냥 닦으면 돼?
그냥.
그냥 대충대충 쓱쓱 닦으면 되지.
어. 안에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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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만든 우드 버닝 박스입니다. 짠! 예쁘죠? 아버지랑 같이 생선구이를 먹습니다. 이게 무슨 생선이죠?
도미.
도미. 잡곡밥이랑 먹습니다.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예전에 게스트하우스에서 너무 예뻤어가지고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게스트하우스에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좋아하시겠죠? <laughs> 선물해주고 오는 길입니다. 지금 여기는 큰항 해양경승지. 짠! 한쪽에서는 이제 결혼하시는 분들 스냅 사진도 찍고 계십니다. 축하드려요.
아버지가 카페에 내려주셔가지고 지금 원앤온리 카페에 있습니다. 저는. 와, 옆집 할머니가 이번엔 귤을 주셨다고 하네요. 엄청 많아. 와, 맛있겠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열심히 자전거를 만들고 계시는군요. 이거는 어제 당근마켓에서 가져온 자전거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아침에 삶아주신 계란을 먹고 있습니다. 뭐야? 응? 나 때문에 보는 거지? <laughs> 오늘은 고등어구이. 짠. 아버지가 불멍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불 피워주셨습니다. 짠. 마시멜로도 있지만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못 먹어요.
유자 차 향이 나지?
응, 뭔가 상큼한 향이 조금 난다. 귤나무라 그런가. 아버지가 저한테 토스해주고 가셨습니다. 제가 이제 귤 이파리를 넣어가지고 한번 살려볼게요. 아야, 아야, 아야. 이건 내일 아버지가 해야 되는 일인데요. 엄청 많죠? 아버지는 할 일을 하고 계시고 저는 카페도 가고 소품샵도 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버지가 서귀포 일 마치고 저를 데리러 오고 있습니다. 전 다른 카페로 갈 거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제주에는 동백꽃, 유채꽃, 벚꽃, 그리고 또 유채꽃이. 아무튼 지금 제주에는 되게 많은 꽃들이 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아버지는 이제 저 데려다주고 호다닥 가십니다. 또 집에서 일이 있거든요. 오늘 사계리에서 마지막 저녁인데요. 짜란, 마지막으로 산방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있죠? 그리고 오늘 하늘이 진짜 예뻐요. 파김치 만들고 있는 아버지. 파김치 완성 엄청 많습니다.
첫째 할머니가 주신 파.
찹쌀로 해서 소스가 더 잘 흐르지 않고 잘 묻어있는다고 합니다. 아빠랑 제주에서 마지막 저녁입니다. 아빠는 등갈비 김치찜으로 먹고 있고 저는 그냥 등갈비 먹고 있어요. 야채랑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빠가 먼저 한번 장작 패는 걸 시범을 보여주셔야죠.
잡고 여기 손잡이야.
손잡이를 잡고
잡고 머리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언제 다 이걸
못하게 빨리.
못할 것 같은데? 같은 곳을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아니야, 아무나 해봐.
아니. <laughs> 이거 언제 다 <laughs> 이거 언제 다 해? 뭔가 쪼개지는 맛이 없구만. 이거 못해. 이거 못해. 네, 힘들어.
에이, 안 돼야지. 이거 바싹 말라야 돼.
<laughs> 이게 바싹 마르면 쪼개져?
마르면은 얘가 가만히
저희 장작 패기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공항 가는 길 아빠가 데려다 주신다고 합니다. 가는 길에 해장국 한번 먹고 그러고 서울에 올라갈 겁니다. 예. 집에 있는 것 중에 제일 이쁜 한라봉으로 챙겼는데 머리가 부셔졌어요. 뿅. 제주에서 마지막 밥입니다. 오늘 해장국을 허락받았어요. 다이어트 중이라서 채소밖에 못 먹었는데 아버지도 맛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띠띠.
마실 거 네가 살려고 그러지, 네 발 거.
아니, 아빠 사주려고 그랬지.
괜찮아, 마실 거 있어.
마실 거 사준다고 했는데 아빠가 안 먹는데요. 물 있다고. 아버지 잘 계시고요. 잘 살고 계세요. 다음에 엄마 데리고 오겠습니다. 빠이요.